아멘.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수렁에서 반석으로 라는 제목으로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지난주 어떤 제목을 가지고 시편 말씀 나눴는지 기억해요?
종이는 알고 있어요. 오, 주여 일어나십시오.
종은? 오, 주여 일어나십시오. 포인트가 뭐였냐면은 탄식이었던 거 기억나요?
아.
탄식! 아, 그러니까 종훈이가 그랬잖아요. 아, 기억나죠? 어, 정확하게 표현해 주셨잖아요. 야, 맞아요. 그래서 시편의 중요한 주제가 그때 전사님이 두 가지로 꼽을 수 있을 것 같다고 한번 얘기를 했었었는데 탄식과 찬양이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가 탄식을 했었고 오늘은 찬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그 전에 여러분 갇혀본 적 있어요? 난 갇혀본 적. 갇혀본 적 있어요? 이렇게? 갇혀본 적? 어떤 뭐 장소나 상황이나 상관없어요. 갇혀봤다. 있어요? 우와! 너무 궁금해. 뭐예요?
아, 제가 용인에 살 때 광주에서 살았는데 그 아빠랑 술래잡기 하다가 창고가 있었어요.
예. 어.
거기 들어가가지고 문이 잠, 잠기는지 모르고 들어가서 문이 닫고 있었는데 문이 잠겨서 엄마가 젓가락으로 열어줬어요.
<laughs> 엄마가 젓가락 열어줄 때까지 못 나왔네요. 와, 이게 벗어나려고 했는데 벗어나셨어요? 문이 잠겨있으면 안, 안 되는 거죠. 와우. 자, 창고에 갇혀본 기억. 오, 꽤 센데요? 자, 그 다음에 종훈이.
저는 매일 학교 학원에 갔습니다.
아, 학교와 학원에 갇힙니다. 여러분 보고 있나요? 이 영상 유튜브에 올릴 거거든요. 자, 또. 네.
그 방탈출을 하는데 힌트를 세 개 써야 되는데 레벨 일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힌트를 네 개 써갖고 나중에 시간 초과돼갖고 못 나왔어요.
네. 아, 방탈출했는데 힌트를 너무 낭비해버려가지고 못 나왔다. 어쨌든 우리가 갇히게 되면은 벗어나려고 해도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그런 표현을 할 때 그냥 갇힌다고 표현을 하는 거죠. 자, 전도사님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전도사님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전도사님이 초등학교 좀 어렸을 때 이야기인데 자주 있었던 이야기예요. 자, 전도사님이 어느 전시회장 같은 데를 갔어요. 어느 전시회장 같은 데를 갔는데 거기에 막 해리포터, 아, 여러분 본 사람 없죠?
해리포터 책으로 봤어요.
책으로 봤어요? 영화 못 봤어요? 어머, 그렇구나.
영화는
영화는 신기하다. 나이가 혹시 안 되나? 아니, 그 전체 이용가 아닌가? 아, 모르겠네요. 아무튼 뭐 기회가 되면 보세요. 나이가 맞으면. 자, 거기에 보면 막 신문지 막 그런데 보면 막, 막 그림이 움직여요. 막 이렇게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막, 막 이렇게 움직여요. 막 저런 식, 어, 안, 안 해. 자, 선생님 어느 전시회장에 갔는데 막 저렇게 그림들이 막 심 종이에 막 움직이는 거예요. 와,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막 여러 가지 이것뿐만 아니라 너무 신기한 것들이 진짜 많았어요. 막 진짜 세상에 처음 보는 것들도 너무 많았었던 것 같아요. 심지어 그 장소가 어땠는지 알아요? 그 장소 전체가 중력이 없었어요.
중력이 없어가지고 우주선처럼 이렇게 우주선처럼 떠다닐 수가 있었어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진짜 엄청나죠? 그래서 진짜 너무 신기한 장소에 전도사님이 그때 갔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소변이 마려운 거예요. 갑자기 소변이 마려운 거예요. 그래서 화장실에 갔죠. 근데 이쯤 되니까 뭔가 좀 이상하다는 걸 느꼈어요. 전도사님 얘기하는 게 여러분들 지금 뭔 소린가 싶죠? 자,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화장실이 급해가지고 화장실에 갔습니다. 그래서 소변을 누는데, 소변을 누는데 함증, 함정 카드였던 거예요. 꿈이었던 거예요. <laughs> 여러분 이거 알아요? 정말 너무 신기한 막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에 있었는데 선생님 이제 화장실이 급해가지고 화장실에 갔어요. 소변을 누는데 알고 보니까 꿈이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이! 아이! 하면서 일어났어요. 아이! 하면서 일어나가지고 아 짜증나 하면서 일어났는데 아니 글쎄 이불에 실수를 안 한 거예요. 이불에 실수를 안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싸! 이득 하면서 화장실에 갔죠. 화장실 가서 소변을 누는데 따뜻해지는 거예요. 따뜻해지는 걸 느꼈어요. 알고 보니까 그것도 꿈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따뜻해진 것도 꿈이길 바랬어요. 하지만 따뜻해진 것도 꿈이었을까요? 그건 현실이었어요. 결국 이불이 사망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선생님 나이가 몇 살이냐고 엄마한테 되게 혼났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 일이 되게 자주 있었어요. 꿈인데 꿈인지 인정을 못하고 그 힘들게 깼는데 꿈에서 벗어나지 <laughs> 못했었던 거죠. 아직까지 꿈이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다 경험 있는 거 알아요. 여러분 지금 애써 아닌 척 표현하고 있지만 <laughs> 여러분들도 다 경험해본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후로 전도사님이 아침에 화장실에 가서 어, 막 소변을 볼 때마다 고민을 하는 거예요. 과연 이게 현실일까? <laughs> 꿈일까? 이런 식으로 나중에는 막 이렇게 영향을 받았었던 기억도 있습니다. 꿈에서 벗어나려고 했는데 벗어나지 못했고 현실에도 영향을 받았던 아주 아주 슬픈 전도사님의 어렸을 때 이야기였어요. 자, 오늘 나눌 시편에도 이런 내용이 있을 리가 없겠죠. 당연히 이런 내용은 없습니다. 근데 오늘 이 슬픈 사연을 먼저 나눈 이유는 벗어나려고 해도 벗어나지 못했었던 게 오늘 말씀의 포인트이기 때문에 좀 즐겁게 여러분과 함께 시작하고 싶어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오늘은 벗어나려고 해도 벗어날 수 없는 어려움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과 함께 읽은 시편, 오늘 시편은 사십 편이었어요. 사십 편은 다윗의 시예요. 다윗의 시라 해가지고 찬양시라는 장르에 속합니다. 자, 이, 거기에 이 절을 보면 우리가 다윗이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어요. 오늘 읽은 우리가 사십 편 일, 이, 삼 절이었잖아요. 그 이 절을 보면 다윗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우리 이 절 한번 살펴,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님께서 나를 질퍽거리는 구렁텅이에서 끄집어내시고 진흙수렁에서 꺼내주셨습니다. 여기까지. 자, 지금 다윗이 어떤 상황에 있는 거예요?
진흙에 빠졌어요.
진흙에 빠졌어요. 맞아요. 진흙에 빠진 상황인 거예요. 지금 다윗이 여기서 말하는 근데 질퍽, 질퍽거리는 구렁텅이에 빠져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 질퍽거리는 구렁텅이, 여기서 쓴 이 단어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은, 어, 조능이, 종, 아니에요.
종이.
진흙, 수렁, 위로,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자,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줄 알아요, 여러분?
어, 사람을 헷갈리게 해요.
헷갈리게 해요. 그리고
계속 가요.
맞습니다. 우리 지한이가 대답했나요? 누가 대답했어요? 여기서 들렸는데? 아, 성현이가 대답했구나.
막을 수 없어요.
자, 뭐냐면은 아무리 빠져나가려고 해도, 미안해, 성, 마, 미안해. 성현이 맞지? 성현이 맞지? 어, 빠져나가려고 해도 빠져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세 가지의 다 공통점 아닌가요?
막을 수 없어요.
그쵸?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빠져나가려고 해도 나갈 수가 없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다윗은 지금 자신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 질퍽거리는 웅덩이에 빠졌는데 여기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의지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되는데 잡을 지푸라기가 없는 거죠. 그럼 당연히 무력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어떤 그런 무력한 감정에 빠져본 적 있나요? 무력한 감정. 아, 나는 진짜 아무것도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런 감정에 빠져본 적 있어요? 전도사님이 있는데요. 전도사님 최근 이야기예요. 최근 이야기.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전도사님 이천이십일 년이면 지금, 어, 이 년 전이죠. 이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전도사님이 미국에 있었을 때 이야기예요. 그때 잠깐 미국에 있었었는데 그때 아들 태호가 태어났어요. 거기서 태어났는데 그, 그런데 그때 전도사님이 해결할 수 없는 어떤 힘든 어려운 일들이 전도사님에게 일어났어요. 근데 전도사님 최대한 노력을 했어요. 이걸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해결해 보려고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벗어나기 위해서, 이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한국으로 돌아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한국으로 돌아가야겠다 결정을 하는데 한국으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비슷한데, 어, 비슷하긴 한데 좀 달라요. 뭐냐면은 태호가 여권이 없어요. 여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우리나라에서 여권 신청하면 얼마나 걸려요? 뭐 길어야 한 오 일 걸리나요? 그쵸? 얼마 안 걸리죠? 미국에서 몇 달 걸려요. 몇 달이 걸리는 거예요. 신청해도 안 돼요. 막 그리고 뭐 어, 코로나 때문에 업무가 밀려 있었다고 하면서 뭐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나오는 거예요. 태호가 여권이 없으니까 전도사님이 이 상황을 해결할 수가 없어서 이제 포기하고 한국으로 돌아가자 했는데도 태호가 여권이 안 나오니까 한국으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가진 돈은 점점 떨어져 가고 되게 비싸더라고요. 또 점점 막 돈은 쭉 떨어지고 있는데 나갈 수는 없고 일은 해결이 안 되고 너무 답답하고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가지고 매일매일 이 밤마다 혼자 울었어요. 두렵고 힘들었거든요. 이 상황이 계속 전도사님을 짓누른 거예요. 상황이 그렇게까지 되니까 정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몇 날 며칠을 기도했어요. 잠시만요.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그때 그런 상황이 되니까 정말 할 수 있는 게 딱 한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밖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된 거죠. 그래서 매일 밤이 새도록 혼자 울면서 기도했어요. 이 슬프고 힘들고 슬픈 마음을 하나님 앞에 그냥 그대로 말했어요. 선생님, 그, 여러분 그런 뭐 짤 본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조인성이라는 배우 알아요? 알아요? 그 조인성이 막 주먹을 입에다 넣고 하면서 울어요. 알아요? 이거 본 적 있어요? 여러분은 경험하지 않기를 바라지만, 여러분이 경험하지 않기를 바라지만 정말 힘들 때는 그렇게 울어지더라고요. 왠 줄 알아요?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내 우는 소리를 듣지 않았으면 해가지고. 다들 자고 있는 거예요. 내가 밖에서 울 수는 없잖아요. 집 안에서 울게 되는데 집에는 태호도 있고 아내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혼자 구석에서 어 하면서 우는 거예요. 소리 안 나고. 어, 지금 생각해도 참 아름다운데 참 그때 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었어요. 그렇게 몇 날 며칠을 하나님께 울면서 기도하니까 어느 순간 근데 전도사님의 마음이 갑자기 확 편안해졌어요. 갑자기 갑자기 확 편안해졌는데 왜 그럴까요?
대사관이
대사관에서 연락 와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대사관에 가서.
<laughs> 뭐냐면은 너무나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 되게 그냥 되게 여러분들에게 그냥 늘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신다. 우리 되게 뻔하게 듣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전도사님이 그렇게 아프고 힘든 그 상황에서 그게 위로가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 정말 되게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아, 당연히 하나님 날 사랑하시지. 되게 당연한 사실이었는데 아프고 힘들고 죽을 것만 같은 그 어려운 상황에서 그게 위로가 되더라니까요.
물론 상황이 변하지는 않았어요. 기도했다고 해서 여건이 빠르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상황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전도사님이 그 수렁의 시간을 통해서 배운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에도 전도사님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 사실이 전도사님이 가장 수렁에서 배운 것 중에 가장 큰 거예요. 주님께서 나를 돌아보시고 주님께서 나를 돌아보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저기 빨간색 글씨로 써있죠. 주님께서 나를 돌아, 일 절의 내용이에요. 주님께서 나를 돌아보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전도사님이 힘들어했던 이유는 뭘까요? 전도사님이 계속 거기서 아파했었던 이유는 뭘까요? 뭐냐면은 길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두려워하고 절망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보고 있고 너의 부르짖음을 듣고 있다. 일 절의 내용이에요. 주님께서 나를 돌아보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내가 너를 보고 있고 너의 부르짖음을 듣고 있다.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을 듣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수렁에서 수렁에 빠진 우리를 건져주시고, 그리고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절에는 반석 위에 세우시겠다, 견고하게 세우시겠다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를 튼튼한 사람으로 만들어주겠다라고 하시는 거죠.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삶에는 이렇게 우리를 어렵게 만들고 두렵게 만드는, 그리고 무력하게 만드는 여러 상황들이 우리 삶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일어날 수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 아직은 어려서 이런 상황들을 접해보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살아가다 보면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이런 상황을 만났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오늘 이 시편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두 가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첫 번째 우리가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다리자. 다시 한번 시작! 기다리자. 자, 다윗이 수렁에 빠졌을 때 가장 첫 번째 했던 행동이 무엇일까요? 바로 기다린 거예요. 일 절 말씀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다윗은 기다렸어요. 우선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근데 기다린다는 것이 그냥 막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꽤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중요한 한 가지를 가져야 되는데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것이 올 거라는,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여러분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예배 끝나고 있다가 서현역에서 만나자 친구랑 열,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서 기다립니다. 왜 기다려요? 친구가 올 거라는 걸 믿으니까. 친구가 올 거라는 걸 확신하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서 기다리는 거예요. 만약 친구가 약속을 엄청 잘 안 지키던 친구예요. 내가 그 친구에 대한 믿음이 없어요. 그럼 내가 거기서 기다릴까요? 물론 기다릴 수도 있겠지만 안 온다면 기다리지 않아요. 더 기다려. 아, 얘 또 안 오는구나. 기다리지 않습니다. 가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건 그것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기다리는 건데 다윗은 뭘 믿었냐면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을 신뢰했어요. 내가 지금 비록 수렁에 빠져 있지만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택하신 하나님이 분명히 나를 위해 일하실 거야. 행하실 거야. 이 사실을 믿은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기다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뭔지 알아요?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데 이 상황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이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생에 만약에 수렁이 없다면, 우리 인생에 어떤 아픔과 슬픈 그런 일이 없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사랑할 수 있을까요? 없는 거예요. 우리의 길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우리의, 우리는 이 길을 다 지나고 나서 결국 삼 절에서 말했었던 것처럼 새 노래, 새 노래를 부르자, 부른다고 얘기 삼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우리는 이 길을 다 지나고 나서, 인생의 길을 다 지나고 나서 결국 오늘 본문에서 말한 새 노래를 부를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를 거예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새 노래를 우리 인생으로 찬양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수렁을 지나지 않았다면요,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그 어려움과 슬픈 일들을 우리가 지나지 않았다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우리가 찬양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 수렁에 빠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는 거죠. 뭐라고요? 그게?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분께서 행하시기를, 그분께서 일하시기를. 수렁에 빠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기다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이 수렁에 빠졌을 때 했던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부르짖으라. 다시 한번 시작! 부르짖으라. 자, 이 절에 있는데요. 여기 이 절에 지금 전사님이, 아, 일 절에 있죠? 일 절에 있는 내용인데 저기에 보면은 뭐라고 하고 있냐면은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자, 맨 위에 보면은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그럼 뭘 전제하고 있는 거냐면은 부르짖었다는 거겠죠. 내가 기다리면서 부르짖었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부르짖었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간절히 기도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기도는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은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할 수 있잖아요. 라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라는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되게 어렵으니까 도와주세요라고 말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 하실 수 있잖아요. 라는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 그 기도에 담겨 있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할 수 있는데 여러분 기도할까요? 내가 할 수 있다면 기도하나요? 내가 빵을 사 먹고 싶어요. 근데 내 주머니를 보니까 오만 원이 있어요. 기도할까요? 안 하죠. 사 먹죠. 그냥 사 먹으면 되는 거, 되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은 지금 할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할 수 없기 때문에 부르짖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 지금 질퍽거리는 구렁텅이에 빠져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할 수 없는 상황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냥 기도하지 않죠. 어떻게 기도한다고요? 부르짖어서 기도합니다. 부르짖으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간절한 사람은 얌전하게 기도할 수 없어요. 그게 안 돼요. 간절한 사람은 얌전하게 기도할 수 없어요. 자, 여러분 물에 빠졌어요. 얌전하게 구, 구할까요? 음, 저를 살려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이렇게 우리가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는데 그렇게 할까요? 얌전하게? 그렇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하지 않겠어요? 야 임마 내가 너 하면서 어 근데 우리 저번에 하나님한테 불평하는 거 괜찮다고 했 근데 하나님한테 야 임마라고 하는 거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하나님한테 불평하는 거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간절하게 부르짖어야 됩니다. 부르짖는 거예요. 얌전하게 살려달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윗은 간절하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기다렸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했어요. 그렇게 했을 때 다윗의 상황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렇죠. 완전히 역전되었어요. 자, 일 절부터 삼, 이 절, 삼 절 한번 살펴볼게요. 전체 읽어, 읽어드릴게요. 자, 내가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부르짖었더니 들으셨습니다. 자, 뭐라고 하죠? 부르짖었더니 뭐라고 하죠? 동사에 들으셨대요. 그리고 보니까 꺼내주셨대요. 나를 수렁에 빠진 나를 꺼내주셨대요. 그리고 나를 안전하고 튼튼한 반석, 그러니까 견, 바위 위에 세워주셨대요. 기도하고 기다리고 기도하니까 꺼내주셨고 세워주셨대요. 그리고 들으셨다는 거죠.
<clears throat> 여러분 혹시 수렁에 빠진 것처럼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가 있나요? 뭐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여러분들의 인생 여러 가지에 내가 수렁처럼 느껴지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느껴지는 그런 상황에 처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없을 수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그런 상황이 있다면, 여러분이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면 하나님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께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바래요. 그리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허리를 굽히십니다. 여기 있는 개역개정에는 나와 있는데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허리를 굽힌다는 느낌의 표현인 거예요. 귀를 기울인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허리를 굽히고 집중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집중하고 여러분들의 소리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부르짖음을 귀 기울여 들으시고 여러분들을 수렁에서 건져주실 겁니다. 건져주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을 단단하고 튼튼한 곳에 올바르게 세워주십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은혜예요. 그 사실을 믿고 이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선생님이 왜 계속 이런 류의 어, 여러분들의 메시지를 전하나 싶어서 생각을 해보니까 전도사님 되게 안타까운 뉴스들을 참 많이 접해요. 초등학생인데도. 참 초등학생들 보면서 어떻게 저 나이 어린 아무것도 모르진 않죠. 근데 참 많은 것을 알고 있을 수도 있... 근데 여러분이 겪지 않아도 될 일을 여러분 나이에 너무 많은 것을 겪는 시대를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어요. 전도사님이 생각해보면 전도사님 초등학교 때 되게 순수하게 살았거든요. 멍청하게 살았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사는 이 세상이 전도사님이 살았던 이 세상보다 훨씬 복잡하고 더 민감하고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 세상 속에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보니까 전도사님은 힘을 주고 싶었고 여러분들이 힘을 냈으면 좋겠어요. 위로받았으면 좋겠고 어떻게 살아가는지 배워서 하루하루 살아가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자꾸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진짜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아가세요. 건강하게 살아가세요. 전도사님 한 이야기들을 기억해서 이 세상을 멋지게 살아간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 전도사님 이야기 하나만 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 어린 시절 이야기를 한번 잠깐 해보면, 전도사님 어린 시절을 생각해보면, 어린 시절 얘기가 아니네요. 자, 어린 시절을 생각해보면 항상 좀 불안에 떨었던 것 같아요. 항상 불안해했어요. 왜냐면은 어머니가 많이 아프셨거든요. 그래서 많이 아프셔가지고 전도사님은 여러분보다 훨씬 어린 나이에 가족들이랑 다 뿔뿔이 흩어져서 살았어요. 전도사님 어디 뭐 수원에 있고 뭐 가족들이 전부 다 누나랑 여동생은 다 여기저기 흩어져서 살았습니다. 왜냐면 아버지는 어, 일하고 바로 병간호를 하셔야 됐고 이런 식이었거든요, 저희 집이. 근데 그 투병 기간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모두가 너무 힘들고 그 다음에 집안도 어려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런 상황이 계속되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이 우리 집을 보고 뭐라고 말했냐면은 어, 너희 집은 진짜 저주받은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정말 소망이 없어 보인다라고 어른들끼리 이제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그 어느 것도 기대할 수가 없고 미래가 보이지 않는 질퍽거리는 구렁텅이 같았어요. 소망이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전도사님 가족들이 어떻게 사는 줄 알아요? 전도사님 가족들이 어떻게 사냐면은 전도사님 부모님이신데 천 명이 넘는 아이들에게 아이들을 먹이고 입히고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고 사랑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아마존에 있는 아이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싶어가지고 배를 타고 아마존 깊숙이 들어가서 사랑을 전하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뭐 예배가 없는, 교회가 없는 곳에 가기 위해서 산을 넘고요. 정말 말 그대로 산을 넘고요. 차를 타고 열 시간을 가요. 막 산을 넘고 강을 건너요. 막 그렇게 해서 복음을 전하러 다닙니다. 예배를 세워주고요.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전도사님의 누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 줄 알아요? 부모님과 똑같은 삶을 살기 위해서 내년 이월에 남미로 떠나요. 자, 전도사님은 어떻죠? 전도사님은 지금 여기서 여러분과 예배를 드리고 있죠. 그리고 인간의 인생에 있어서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를 여러분과 말씀을 통해서 매주 나누고 있어요. 너무나도 귀하고 가치 있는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전도사님의 가족의 인생이 여전히 저주받은 것 같은 인생처럼 보이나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 구렁텅이에 빠지지 않는 인생은 없어요. 누구나 구렁텅이에 빠집니다. 우리는 우리 삶에 찾아오는 어려움 앞에서 오히려 그 너머에 있는 반석을 소망하면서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해요. 개역개정인데요. 전사님이 읽어볼게요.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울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새 노래는 누가 부를 수 있는 줄 알아요? 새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사람?
수렁을 지난 사람. 수렁을 지나온 사람이 새 노래를 부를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그의 위로를 경험한 사람만이 새 노래를 부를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수렁을 지난 사람만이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의 인생이 담긴 노래, 그 노래를 듣고 여러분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새 노래를 부를 때 여러분의 그 노래를 듣고 세상 사람들이 뭘 생각하게 되는 줄 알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위대하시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된다. 그래서 세상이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게 된다는 거예요. 노래를 들었는데 왜 두려워하고 의지하게 되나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이에요. 수렁을 지나서 어려움과 슬픔과 모든 시간을 다 지나서 견고하고 튼튼하게 선 여러분들을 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노래를 부르는 걸 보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는 그 노래를 부를 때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여러분들을 보고 하나님 살아계시네, 지금 여기에 계시는구나, 이걸 느낀다는 거예요. 여러분, 노래하는 인생 되시길 소망합니다. 수렁에 빠졌더라도 수렁에서 건지시고 반석으로 세우셔서 결국에는 노래하는 인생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인생으로 하나님을 노래하는 멋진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인생을 통하여서 새 노래를 부르게 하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다 보면 수렁에 빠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 아이들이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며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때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 아이들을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반석 위에 세우셔서 우리 아이들을 입술을 통해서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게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통하여 주님 영광 홀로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